한 베트남 간의 경제 협력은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. 간단하게 평을 해주신다면 홍성우 씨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?
네. 어, 베트남은 말씀하신 대로 점점 더 이제 한국에 있어서 중요한 그 시장으로 어, 부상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신남방 정책의 어찌 보면 핵심 굉장히 중요한 국가 중에 하나라고 이제 볼 수 있을 정도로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고 보는데요. 어, 베트남을 단순히 저희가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수출하는 수출 시장으로 볼 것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어, 저희와 같이 가는 파트너 국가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기술이라든지 어, 뭐 여러 가지 그 경영 기법이나 그런 노하우들도 저희가 같이 공유하고 전파해서 조금 장기적인 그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같이 가는, 그래서 좀 지속 가능한 발전 관계로 갈 수 있는 어, 그런 국가로 저희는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그, 저도 이제 비슷한 생각인데요.
네.
어, 이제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, 삼성전자를 포함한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현지에서 이제 그 생산을 하고 있는데, 어, 베트남이 아직까지는 이제 기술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품 산업이 지금 굉장히 미약합니다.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그 부품을 소싱하는 데도 문제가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베트남 정부에서는 그 부품 산업 육성을 위해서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음. 그런 측면에서 이제 한국하고 어떤 기술 협력이나 음. 기술 교류 쪽 분야를 통해서 베트남의 어떤 그 부품 산업을 좀 육성을 한다고 한다면 음. 저희 이제 나가 있는 저희 한국 기업들한테도 상당히 그 유익할 것 같고요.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는 이제 어떤 기술 교류, 기술 쪽에 좀 더 많은 협력이 필요할 음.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. 그러면은 저같이 이제 젊은 층 한국에서 거기 베트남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음.
그럼 그런 사람들은 어떤 거를 보고 가려고 하는 게 많아요? 그 어떤 사업을 해야
네. 그 굉장히 좋은 질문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 대통령 그 베트남 순방 때 저희 코트라가 이 젊은 청년들을 위해서 한 사업이 있습니다. 그 베트남의 한국 기업들이 아까 많이 진출해 있다고 그랬잖아요.
아, 근데 큰 기업들이 가 있는 거는 많은 것 같아요.
근데 그 기업들이 우리 청년 그 이 채용을 하고 싶어해요. 아주 유능한.
아,
그래서 저희가 그때 취업 박람회도 우리가 했고 또 거기 나가 있는 기업하고 일 기업 일 청년 결연식을 해서 우리 청년들을 육성해서 지역 전문가로 키우고 현재를 통해서 거기서 직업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했던 서비스 시장, 거기에 아까 우리 알리 씨가 하는 그런 식당도 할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최근에 제가 하려니까 미용사들도 진출할 수 있고 소상공인도 굉장히 많이 진출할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래서 이 정부에서도 한국과 베트남 간의 좀 전략적 동반자관계를 하고 또 우리 청년들이 베트남에 진출할 수 있도록 각종 뭐 취업 보조금도 하고 심지어 거기 거주할 수 있는 비용도 제공해 주는 그런 새로운 프로그램을 그 론칭을 한다니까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
어, 어, 괜찮은 것 같네요.
그죠. 예.
네.
그래서 아마 그 좁은 국내 시장에 우리 청년들이 어려움이 있는데 이러한 새로운 성장하는 시장에 무궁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한테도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하면서 희망이 보입니다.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오늘 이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진행한다고 보겠습니다.
아, 네. 이제 저도 여기서 들은 정보로 베트남을 한번 진출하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, 그러면 그 다음 이 편에서 다 보시고 사업 계획을 같이 짜가지고 한번 성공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시죠.
아, 그러시죠.